그렇죠.
아까 댓글에 봤는데 뒤에 코난 범인이 있다고 계속 그래요, 제가 죽였어요.
<laughs>
그렇죠. 저 자식이 우리 아버지를 모욕했다고요. 아니 그래도 사람을 죽이면 쓰나 맨날 하는 또 코난 범인 성대모사 있었죠.
예. 네, 여기에 이제 약간 조금 결은 비슷한데 다른 또 디지몬이라는 게 있었고, 예.
디지몬, 디지몬도 정, 정말 일 세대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.
전 디지몬은 정말 많이 알아요. 디지몬도.
아, 그래요?
예.
엔딩송이 진짜 좋잖아요. 그 엔- 엄청 좋고. 안녕 디지몬, 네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.
디지몬 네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.
아, 진짜 명곡.
아, 네네. 알죠.
그 파닥몬이라고 있었는데 혼자 진화를 못한 거야.
네, 파닥몬 알아요. 파닥몬.
예, 걔가 공기팡 쏘는 애가.
예. 이렇게 귀 긴 애잖아요.
예, 맞아요.
예, 조그매가지고.
날라다니고.
예.
근데 걔 혼자 진화를 못했는데 나중에 극적인 순간에 엔젤몬으로 진화를 해가 다 때려부시는.
네.
거기서 그 명, 되게 그 슬퍼요.
오.
왜 나만 진화 못하는 거야? 막 이래. <laughs> 성대모사 파닥몬. 그러다가
왜 나만 진화 못하는 거야?
왜 나만 진화 못하는 거야? 막 이래. <laughs> 성대모사 파닥몬. 그러다가 진화를 해.
네.
엔젤몬 해가지고 막 그 데빌몬이었나 뭐 있어요. 걔를 막 때려보시는데 막 거기서 많은 그 어린이들의 눈물을 자아냈던.
음.